박사님, 오늘 어떤 방 보여주실 거죠?
오늘 보여드릴 방은 여기입니다.
오늘은 키가 크신 분들, 키가 2m, 3m가 돼도 살 수 있는 원룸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어느 원룸이랑 다를 것 없이 이렇게 신발을 벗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신발장도 터치를 해서 열 수 있는 이런 터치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번 보시면 싱크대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는 세탁기, 인덕션 2구 이렇게 다 기본으로 갖춰져 있는 원룸입니다. 그리고 여기 옵션을 보시면은 와, 이게 오븐기인데 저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 오븐, 그릴, 전자레인지, 뭐 발효까지 다 가능하시고 해동, 스마트 요리 뭐 이런 것까지 다 가능한 이런 옵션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이 정말 깨끗합니다. 이게 이 핸드폰 카메라 안에 담길지 안 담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한번 제가 리뷰를 한번 다 해드릴게요. 여기도 이렇게 세면대가 되어 있고 변기통과 뭐 샤워부스가 되어 있으면서 이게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기본 샤워기 이렇게도 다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게 층고가 높다고 했는데 이게 3m까지 될까요?
제가 한 2m 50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그 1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룸이지만 복층 원룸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터치로 하는 이제 장롱이 다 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오피스텔처럼 붙박이로 되어 있는 냉장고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진수씨, 근데 여기도 옷장인가요?
네, <laughs> 보시면 여기도 옷장입니다. 이렇게 터치로 해서 열고 닫을 수 있는 이런 옷장이에요. 네, 이런 옷장입니다.
근데 옷장 여는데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가지고 2m, 3m 사시는 분들이 편한가요?
네. 그것도 있지만 만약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당연히 살 수가 있죠. 키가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처럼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자, 이런 식의 방법이 있고 이런 식으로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미친놈이 이렇게 옷을 집어넣죠? 아, 진수씨, 근데 1차원적으로 그냥 의자 하나 냅두고 올라가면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남들과 다르게 지식이 높기 때문에 1차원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채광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채광을 보시기 전에 이 바닥을 한번 보세요. 바닥 보이시죠? 이게 다 햇빛입니다. 이런 깔끔한 도시뷰가 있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핸드폰 나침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남향입니다. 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더 좋은 게 뭐냐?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온 곳에는 셀카존이 완성됩니다.
아, 진수씨, 그러면 제가 한번 찍어봐 줄게요.
네, 알겠어요.
와, 핸드폰 아직도 이런 거 쓰네. 언제적 거예요, 이거?
한 지금 3년 정도 됐습니다.
와, 이거는 얼굴 문제야? 아니면 핸드폰 문제야? 아, 지수씨 근데 저 몰래 뭐 샤워라도 하고 왔나요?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진짜 정말 철철 납니다.
아, 위에 보니까 여기 선풍기라도 좀 트세요.
이거는 선풍기가 아니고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있죠. 에어컨에 차가운 바람이 밑으로까지 잘 올 수 있게 성능을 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옵션들도 리모컨이 아닌 핸드폰 어플을 다운받아서 다 작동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굉장히 편하겠죠?
아, 지수씨 뒤에 TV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자리에다가 소파를 놓을 텐데 이 옷장이 있어가지고 TV를 볼 때마다 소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치우면서 봐야 되나요?
꼭 소파를 둘 이유는 없습니다. 소파를 둔다고 하면 여기다 두셔도 되시고, 식사를 하시면서 적적하지 않게 TV를 틀어놓고 TV를 보셔도 되지만 요즘에 누가 TV를 봅니까? 지금 구독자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핸드폰으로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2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수씨 근데 조그마한 문은 뭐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여기 반려동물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디테일을 살려놓으셨어요. 보시면 소형견이나 고양이들이 이제 살아도 좀 좁지 않을 정도의 이 정도 크기가 되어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집주인의 마음이 보이는 그런 인테리어예요. 자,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자, 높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높이는 어느 복층이나 다를 것 없이 허리를 좀 굽혀야 되는 이 정도의 복층입니다. 이 2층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킹 사이즈 침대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2층에 일간소등이 다 있어요. 진짜 복층을 사시는 분들 이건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이 일간소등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잠잘 때 이 불을 켜기 위해서 1층까지 내려가셔서 다시 켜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셔가지고 주무셔야 돼요. 그러면 잠이 다 깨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콘센트가 5구 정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인터넷 선을 꽂을 수 있는 인터넷 선이나 이런 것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아까 1층에 있는 옷장이나 이런 게 조금 불편하다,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2층에도 옷장이 있습니다. 이 옷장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씨 이 집의 가격은 어떻게 되죠?
이 집의 가격은 월세를 했었을 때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116만 원, 관리비 7만 원입니다. 전세로 했었을 때는 2억 9천만 원.
형 잠깐만 일로 와봐봐.
왜?
이 핸드폰이 진짜 이상하다니까?
왜?
이게 자꾸 눈이 아파. 햇빛에 비쳐가지고. 핸드폰 이상한 거 아니야?
한국인 하루 평균 핸드폰 사용 시간은 3시간입니다. 건강해지려고 한 달에 5만원짜리 헬스장 끊어놓고 가지도 않으면서 지금 들고 있는 핸드폰은 하루에 3시간씩 보잖아요? 눈 건강은 걱정 안 되시나 봐요? 그럼 하루에 100번 넘게 껐다 키는 핸드폰 호갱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호갱이라는 단어는 핸드폰 시장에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스팸 전화로 핸드폰 바꾸라는 전화 많이 받아보셨죠? 핸드폰 매장에 가면 가격이 다 다르죠? 그럼 호갱 당하지 않는 방법이 무엇이냐?
스팸 전화나 오프라인 매장에 가면 이런 얘기를 하죠. 핸드폰 변경하면 월 할인해서 얼마에 쓸 수 있어요. 이건 대한민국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하지만 옆커폰은 아닙니다. 아이폰 13 미니 원가 95만원, 옆커폰 시세표 기준 7만원에 팔고 있다고 하네요. 네이버에 옆커폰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의 핸드폰 매장 가격이 다 나옵니다. 시세표 찾는 법, 성지 찾는 방법, 구매하는 방법, 후기 쓰는 방법까지 여기서 귀찮게 싼 매장을 하나하나 찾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옆커폰 내에서는 비싸게 차이 나봤자 2, 3만원 차이. 어디 가서 호갱당하는 것보다 이게 돈, 시간 둘 다 절약한다 이 말이지. 그래도 나는 정말 핸드폰 남들보다 10,000원이라도 더 싸게 사고 싶다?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통신사, 기종, 번호이동, 기기 변경 목록이 있는데 원하는 기종 선택 후 구매하시면 됩니다. 번호 이동을 하면 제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진호씨, 근데 저는 번호 바꾸기 싫은데요?
번호 이동이란 번호를 바꾸는 게 아니고 통신사만 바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번호는 안 바뀌어요. 나는 오프라인 가기도 귀찮고 그냥 택배로 받고 싶으신 분들 또는 지방에 있으신 분들 폰메리카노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우리 맨날 마시는 아메리카노, 우리 맨날 들고 있는 핸드폰 합쳐서 폰메리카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귀찮은 회원가입 안 해도 원하는 기종을 선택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사 할인이 별도로 들어가서 폰메리카노에서만 볼 수 있는 할인 혜택도 따로 있습니다. 갤럭시 Z 플립 3 원가 125만 4천원, 폰메리카노 27만 4천원. 요즘 최신폰 아이폰 SE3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휴대폰 카테고리만 눌러도 많은 기종과 가격들이 함께 보여지기 때문에 최신폰까지 필요 없으신 분들은 다른 기종을 사셔도 무관합니다. 홈페이지에 연락처만 남기면 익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자신이 원하는 시간대에 카카오톡, 전화 상관없이 1대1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백날 떠들어봤자 수백 개의 후기들을 보면서 인증된 곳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시면 알겠죠?